열려주는 선수인데요.
네.
오늘 부상으로 인해서 이제 명단에서 빠져있죠.
아, 그렇습니다. 자, 이제 삼성생명 2011 내셔널리그가 개막이 됐습니다. 힘찬 휘슬 소리와 함께 개막이 됐습니다. 서바로 공인구 선수가 되겠죠.
그렇죠?
자, 코너킥에 이어서 시작해봅니다만은 빗맞았습니다.
그렇죠. 지금 아무래도 초반이기 때문에 서로 약간 조심스러운 면이 있죠.
네. 자, 2대 패스 주고받지만
시청 이제 경기를 하다 보면 경기 시작하기 전에 양팀 주장들이 이제 하는 선수와 공격 포스트 플레이를 많이 잘해주고 있는데요. 이것도
자, 페널티박스 안쪽인데요. 걷어내는 대전. 발이 높았죠.
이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
네.
오늘 전반전 일단 박준 선수의
그 선수에게 옐로우 카드가 하나 주어졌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이번에는 수원시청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고 대전. 자, 이번엔 길게 줍니다. 자, 반대편 골!
좋아요! 김윤식!
자, 김윤식 선수가 자, 왼발로 한번 제치고 오른쪽에서 가운데 슛 골!
좋아요. 이거 뭔가요? 이거 뭔가요? 오! 이야!
야, 저기서 골이 들어갑니다.
<laughs>
홍엽! 김한원 오른발 슛 골! 김한원! 만회골 터집니다. 자, 오른쪽에서 자, 돌파 시도 돌파됐습니다.
고재우! 오!
걸려 넘어집니다. 페널티킥!
페널티킥입니다, 고재우!
페널티킥!
<laughs>
막아낸다면 또 그것도 명장면이 되겠고요. 자, 페널티킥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김한원!
2대2 동점!
동점골! 김한원! 김한원 선수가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이 시즌 챔피언 결정전에서 경기를 했던 두 팀이고, 지금 리그에서도 경기력이 굉장히 상위권에 올라오는 두 팀들의 경기답게, 뭐 화끈했습니다.
네. 네.